자, 8번입니다. 자, 만두가 100개가 있고요. 스님이 100명이 있어요. 자, 이것을 나눠줄 생각입니다. 자, 그런데 스님 100명 중에요. 어떻게 되냐면 큰 스님과 큰 스님. 자, 큰 스님과 작은 스님이 있어. 두 종류의 스님이 계시는데 큰 스님에게는 한 명당 몇 개씩 주면 3개를 줄 거야. 만두를. 그 다음에 작은 스님은 3명당 3명에 1개를 줄 거야. 되게 불공평하네, 이거는요. 아, 차라리 그냥 큰 스님, 작은 스님 그냥 하나씩 나눠주면 똑같이 공평할 건데, 그렇지 않네요. 아주 불공평하네요. 한 명당 큰 스님은 3개씩 주고, 작은 스님은 3명 모이면, 자, 너희 나눠 먹어 해서 한 개만 준다는 소리야. 아주 불공평하죠, 그죠? 자, 이럴 때 큰 스님이 몇 명이고 작은 스님이 몇 명이냐 물어보는 겁니다. 자, 큰 스님 수를 모르니까 큰 스님, 아주 불공평하지만 X명, 자, 작은 스님 Y명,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X 더하기 Y는 어쨌든 스님 합은 전체 100명이니까 100이고 이렇게 하나 적고요. 일씩. 자, 그런데요. 만두가 100개거든요. 근데 큰 스님한테 한 명당 한 명당 3개씩 줬으니까 전체 큰 스님한테는 3x개가 갔겠죠. 그죠? 그 다음 뭡니까? Y명에게 한 명당 3명에게 한 개 줬잖아요. 그러면 한 명에게는 뭐죠? 3분의 1개 줬다는 소리죠. 그죠? 아이고. 그러니까 한 개를 3개로 쪼개서 나눠 먹으라는 소리야. 이렇게 줬다는 소리야. 근데 3분의 1개씩 Y명이니까 결국 몇 개 줬습니까? 3분의 Y개를 준 거야. Y명 3명에게 하나씩 줬으니까 작은 스님은 어떻게 됩니까? Y를 3으로 나눈, 즉 요게 이만큼이 만두를 준 거예요. 알겠죠? 3명당 하나씩 줬으니까 한 명당 3분의 1씩 준 거야. 너무 불공평하게. 그래서 3분의 1씩 Y명이니까 3분의 1 Y, 3분의 Y 해서 만두 100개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제 이 식을 좀 조절할게요. 이 식 하지 말고요. 3을 곱할게요. 그럼 얘는 9x가 되고 얘는 y가 되고 얘는 300이 되고 이것을 제가 2라 할게요. 되겠죠? 자, 이제 뭐냐면 y를 소거할 건데 이 식에서 1식을 뺄게요. 다시 말해서 이 식에서 이 식은 9x 더하기 y는 얼마입니까? 300이죠. 그죠? 이 식에서 1식을 뺄게요. 그러면 9x에서 x 빼면 8x가 되고요. Y, y 날아가고 300에서 100을 빼면 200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x는 뭡니까? 200을 뭐로? 8로 나누면 되겠죠. 그죠? 얘 얼마입니까? 그러면 200을 8로 나누면 2, 8, 2, 16, 4, 0이니까 5, 25네요. 그죠?
그래서 큰 스님은 몇 명? 25명. 작은 스님은 몇 명? 합해서 100명이니까 75명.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해되겠죠?